그 나중에 알려드릴게요. 저 일단 번호 먼저.
아, 어. <laughs>
혹시 지금 유튜브 촬영 중인데 혹시 촬영 가능한가요? 인터뷰 좀 하고 싶어가지고. 아, 사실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스타일 너무 좋으셔가지고 이제 같이 커피 한 잔 마시면서 벚꽃 보러 갈 사람 구하고 있어가지고.
아, 네? 아, 네?
30초만 시간 낼 수 있어요?
왜요?
만약에 시험이 아니었어요. 그럼 나랑 보러 가자면 같이 보러 갈 수 있어요? 생각 있으세요? 혹시 저랑 보러 갈 생각 있었네? <coughs> 여러분, 술 한 잔 마셨는데 지금 약간 텐션이 많이 up됐습니다. 아, 갑자기 용기가 생길 것 같아요. 아. 여러분, 원래 까이는 게 정상이고 받아주면 그 여자한테 엄청 고마워야 되는 거예요. 난 그 사람한테 분명히 사랑을 줬는데 그 사람이 사랑 안 받았다. 그럼 그 사람은 이제 나처럼 좋은 남자를 못 만날 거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좀 힘을 내고 그 사람은 이제 좋은 남자랑 결혼 못한다. 진짜 축복을 걷어찬 거다. 좀 힘을 많이 내길 바랄게요. 아, 오늘 그 벚꽃 같이 갈 사람 이제 구하는 게 제 목표입니다. 여러분, 사람이 너무 없습니다. 어떡하죠? 큰일 났네.
펀치 엄청난데요?
예. 안녕하세요. 혹시 시간 1분만 내주세요?
네?
시간 1분만 내주세요.
왜요?
그 여기 혹시 근처에 분위기 좋은 카페 있어요?
카페요?
네.
그 딥다이브라고 저쪽에 있어요, 카페가.
아, 사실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스타일 너무 좋으셔가지고 이제 같이 커피 한 잔 마시면서 지금 벚꽃 보러 갈 사람 구하고 있거든요.
아,
혹시 벚꽃 보러 갈 사람 구하고 있어가지고.
네? 아, 네, 제 친구 만나러 가는 길이어가지고.
아, 친구 만나러 가는 길에?
네.
아, 친구 만나러 가는데 조금 약간 그 사람이 약간 부담스러운 것 같습니다. 별거 아닌데요? 아, 다 될 것 같아. 왜 갑자기? <laughs> 약간 느낌이 너무 좋아. 하면 되니까 같이 다 될 것 같아.
왜요?
아, 저희가 지금 유튜브 촬영 중인데 지금 벚꽃 보러, 벚꽃 같이. 안녕하세요. 혹시 시간 30초만 낼 수 있나요? 아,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혹시 궁금한 거 있는데 물어봐도 돼요?
아니요, 괜찮아요.
아, 아니 괜찮. 아, 혹시 30초만 시간 내줄 수 있는? 아, 바로 빼가지고 30초만 시간 내줄 수 있냐 물어봐. 안녕하세요. 혹시 30초만 시간 내줄 수 있나요? 아, 안 돼요?
네.
아, 왜요? 바빠요?
아, 네.
아, 왜?
버스 온다. 아, 버스 와가지고.
버스요? 아, 30초만 시간 내줄 수 있냐 물어봤는데 버스 온다는데요? 안녕하세요. 혹시 지금 유튜브 촬영 중인데 30초만 시간. 안녕하세요. 유튜브 촬영 컨텐츠 중인데 혹시 인터뷰 30초 가능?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바로
뭐라 하셨어요?
뭐라 안 하고 그냥 바로 그냥 지나간대요.
어,
안녕하세요. 혹시 지금 유튜브 촬영 중인데 30초만 시간 내. 안녕하세요. 혹시 지금 벚꽃 보러 가서 구하고 있는데, 이번 주말에 벚꽃 보러 가서 구하고 있는데 혹시.
주말이에요?
네네네.
몇 살이신데요?
저 몇 살이신 뭐예요? 혹시 저랑 보러 갈 생각 있었네?
아, 네. 그건, 네.
보러 갈 생각 있었다. 아, 너무 아쉽네요. 아, 여러분 진짜 너무 아쉽네요. 아, 그냥 바로 보러 가는 건데, 아, 아쉽죠. 안녕하세요. 지금 유튜브 촬영 컨텐츠 중인데 지금 벚꽃 보러 갈 사람 구하고 있거든요. 안녕하세요. 혹시 유튜브 촬영 컨텐츠 중인데 혹시 30초만 시간 내줄 수 있나요? 시험 언제 끝나는 거예요?
시험 4월 말에 끝나요.
만약에 시험이 아니었어요. 그럼 나랑 보러 가자면 같이 보러 갈 수 있어요? 생각 있으세요? 아, 대학생인데 시험 기간이어서 못 본다 하네요. 안녕하세요. 지금 유튜브 촬영 컨텐츠 중인데 혹시 인터뷰 30초 가능해요?
인터뷰요?
예.
어떤
아, 혹시 그 벚꽃 보러 갈 사람 있으세요? 다 없어요?
여자친구 없어가지고.
아, 스타일 너무 좋은데 왜 그런 거예요? 아니, 다 너무 뭐, 아, 옷도 막.
아, 말 안 할래. <laughs> 왜?
구독 누르든 말든 상관없는데 뭐 저 같은 사람도 열심히 참 살고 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지금 유튜브 촬영 중인데 혹시 30분 인터뷰 가능해요?
아, 아니, 저.
아, 유튜브 촬영 중인데 이제 30초만 이제 인터뷰 가능하냐 물어봤는데. 안녕하세요. 유튜브 지금 촬영 중인데 30초만 인터뷰 가능해요?
죄송해요.
아, 안녕하세요. 지금 유튜브 촬영 중인데 30초 인터뷰 가능해요? 30초. 아, 두 분 커플이시죠? 벚꽃 보러 같이 가셨나요? 아, 혹시 어디로 가셨나요?
여의나루요.
에?
여의나루요.
여의나루? 저번 주에 갔다 왔어요?
네.
그럼 다음 주에 또 갈 건가요? 괜찮아.
안녕하세요. 지금 유튜브 촬영 중인데 혹시 30. 안녕하세요. 혹시 지금 유튜브 촬영 중인데 혹시 촬영 가능한가요? 인터뷰 조금 하고 싶어가지고.
I don't know Korean language.
혹시 where are you from?
From Kazakhstan.
에?
From Kazakhstan.
카자흐스탄? 여러분 진짜 죄송합니다. 제가 영어를 잘 못해가지고 좀 영어를 잘했으면 참 좋았을 텐데 다음에는 영어 공부도 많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지금 유튜브 촬영 컨텐츠 중인데 혹시 30초 시간 가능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혹시 잠깐 이어폰 벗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궁금한 거 있는데 물어봐도 돼요?
저요?
네네.
네.
벚꽃은 혹시 보셨나요?
네.
아, 근데 벚꽃 보러 갈 사람 구하고 있는데 이번 주에 혹시 가능하세요?
아, 저 남친구 있어요.
아, 남자친구 있어요. 남자친구 있다 해가지고 바로 빠졌습니다. 안녕하세요. 혹시 지금 벚꽃 보러 갈 사람 구하고 있는데 그럼 혹시 주말에 벚꽃 보러 가실래요?
아니요, 저 남자.
아, 남자친구 있어서요? 네. 아, 안녕하세요. 유튜브 지금 촬영 중인데 혹시 벚꽃 보러 가셨나요?
아니요.
아, 둘이 벚꽃 보러 안 갔어요?
네.
그럼 다음 주에 혹시 보러 가실 건가요?
아니요.
아, 벚꽃 보러 안 가요? 안녕하세요. 지금 유튜브 촬영 컨텐츠 중인데 안녕하세요.
아우, 추워.
혹시 벚꽃 보러 갔다 오셨나요?
어디?
<laughs> 나이가 어려 보였는데 애엄마라 하네요. 근데 혹시 벚꽃 보러 갔다 오셨나요?
아, 저 커플 아니.
아, 커플 아니에요? 안녕하세요. 혹시 이어폰 잠깐 빼줄 수 있어요? 그 주말에 그 벚꽃 같이 보러 갈 사람 구하고 있는데 혹시 주말에 같이 벚꽃 보러 가서 구하고 있는데 그냥 바로 아, 네 하고 그냥, 아니, 그냥 가버렸어요. 진짜 어렵네. 안녕하세요. 혹시 벚꽃 보러 갈 사람 같이 구하고 있는데 안녕하세요. 혹시 30초만 시간 내주실 수 있나요?
네?
저희가 지금 유튜브 촬영하고 있는데 지금 벚꽃 보러 갈 사람 같이 구하고 있거든요.
네.
혹시 벚꽃 보러 네네.
벚꽃이요? 야, 보러 갈래? 아, 네, 좋아요. 어제 30분이래.
아, 혹시 그럼 다음 주 토요일에 혹시 가능하세요?
다음 주 토요일.
네.
네?
아, 번호 교환 가능해요?
알려.
아, 진짜 알려준다요? 아니, 여자랑 가고 싶은데 갈 사람이 없어가지고 이제.
근데 다음 주는 벚꽃이 지지 않을까요? <laughs> 비 엄청 오는데 벚꽃이 지지 않을까요?
아, 괜찮아요. 아니, 근데 갔는데 벚꽃이 지면 뭐 내년도 있고 근데 내년에
아, 벚꽃 보면 되니까 그러면. 네, 안 못생겨주세요.
여러분 아, 우리 세 명 같이 가는 거예요?
아, 아니, 아니요.
아, 왜 제가 싫어요?
아니, 그게 아니라, <laughs> 저 과제해야 돼가지고.
과제 몇 살이에요?
근데 21살이요.
저 유튜브 채널이 어떻게 돼?
아, 21살. 네. 그 나중에 알려드릴게요. 저 일단 번호 먼저.
아, 어.
아, <laughs> 오케이.
<laughs>
네, 굉장히 기분 좋습니다. <laughs> 이거 뭡니까 이거? 기분 너무 좋은데요?
뭐라고 물어봤어요, 아까?
같이 벚꽃 보러 갈 수 있냐고 물어봤는데 바로 된다 해가지고 이거 기분이 너무 너무 좋은데요?
태어나서 처음 번호 받은 거 아니에요?
네, 와. 그 이제 벚꽃 보러 가서 같이 구했는데 참 쉽지가 않네요. 네, 한 명 구했습니다. 아, 그래도 조금 노력하니까 되는 것 같아요. 좀 용기 내서 마지막으로 한번 물어봤는데 그래도 잘 된 것 같습니다.
언제 보러 가자 했어요?
뭐 다음 주나 다다음 주 갈 것 같아요.
이상형에 가까워요?
아, 네네. 여러분들 힘들어도 열심히 노력하면 될 수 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